예, 안녕하세요. 블루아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뭐 xmouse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게 이렇게 아무튼 xmouse 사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예, xmouse는 그냥 크롬에 들어가서 이제 이제 xmouse button control이라고 치고 하면은, 예, 아무튼 뭐 여기 여, 여기 들어가면 돼요. 여기. 그럼 이제 이제 파일에 이제 xmouse button control이라는 이 앱이 생길 건데, 자, 저는 이제 어 emote 쓸 때 하는데, 이제 자, 먼저 이게 설치를 하시기 전에 이제 로블록스를 이렇게 켜놔주세요. 로블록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로블록스 켰으면 이제 여기다가 여기 이걸 추가 누르고, 이게 여기서 이제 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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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로블록스 앱플레이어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로블록스만 이게 해당, 해당이 되는 거예요. 로블록스에서만 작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하시면 됩니다. 휠을 위로 하면은 제가 볼드, 음, 볼드 마치가 나오게 해볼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시, 여기 여기 가가지고 시뮬레이션 키 누르세요. 이, 이런 이런 창이 뜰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사용자 지정 키 입력하면은 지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 삼 이렇게. 그래서 slow emote 할 때, 할 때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지 원 여기 휠 아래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저는 뭐 범퍼카, 음, 이제 emote, 음, 이모트 합할 때 필요한 이제 지 투도 그냥 뭐 가운데 버튼 딱 누르면은 되게 해놨고, 어, 그렇죠. 뭐 이제 간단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저장을 하고 나오면은 로블록스에서 작동하게 돼요. 이렇게 하고, 아, 지금 프레임을 안 올려놨네. 아무튼 이렇게 돼요. 자, 볼드마치도 써볼게요. 이렇게 되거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뭐 여기까지고, 불바.